왔는데, 아, 진짜 살 게 별로 없어서 일단 얘네 둘이를 골라봤어요.
나 근데 아이시카도 사고 싶어.
응. 아이시카는 나중에 진짜 좋은 거 사자. 니 좀 더 커서.
응.
어? 진짜 그거 다닐 때.
나 근데 이 둘 중에서 나 근데 이 둘 중에서 하나 사고 싶은데 둘 중에서.
얘랑 얘를 사고 한 명을 더 사고 싶은데 여기 중에서 한 명을
경현아, 일단 요것만 사가고 또 그거 어린이날 엄마가 돈 보태서 사줄게. 알았지? 욕심 부리지 말자 우리.
나 둘 중에서 뭐 살까?
오늘은 얘네 둘 할 수 밖에 없는 것 같은데,
아, 그 엑스칼리버도 사고 싶지 하고 얘도 사고 싶은데.
얘 한번 사고 싶었거든요.
아, 누구 사야지?
응?
이 둘 중에서 누구 사야
근데 지금 이거 한번 까고 싶거든요.
살래?
나 진짜
한 번만 더 까고 싶거든요.
나는 몰라.
이거 오늘 이거 랜덤팩이어서 이거 오늘 이거 이렇게 세 개 해도 돼?
엄마는 뭐가 더 잘 들어, 더 강한 건지 몰라서. 그거는 뭔데?
이거 랜덤팩이야.
15,000원.
보자.
랜덤팩이고
그러면 한 3만 9천 몇 원.
경현아, 경현아.
3만 몇 원에 그래. 근데 지금 이거
야, 이거 8종류 중에 랜덤으로 들었다잖아.
랜덤 부스터 팩이야. 그래서 짜릿해.
어떤 거 들었는지 모르잖아. 그냥 좀 그렇지 않아?
근데 형아, 근데 40만 2kg 빼고,
짜릿해요.
그럼 제일 안 좋은 거 들어있으면 어떡해?
형아 40만 2kg, 40만 2kg 빼고 다 내 건데?
아이, 다 좋아. 일단 다 좋아. 아, 제가 사는 건 다 됐고요. 일단 주세요. 엄마 사도 됩니까?
뭐 그거 두 개?
오늘 두 개로 만족하자니까.
아니, 얘도 한번 랜덤 팩 까고 싶은데요.
응, 맞아.
오늘 제가 처음 까보는 거여서.
그러면 다른 애 나오면 나한테 주기.
제가 처음 까보는 거여서 이거.
잠깐 일단 기다려.
그럼 다른 애 나오면 나한테 주기.
경현아, 니는?
일단 저는 이거 두 개는 일단 확정이에요.
아,
스트라이크 강인. 나는 저희 집에 이게 있어서, 그리고 고무줄 끼우면 됩니다. 그래서 얼티밋 리부트 들어있고
뭐 살까? 엄마가 골라봐.
난 모르겠다.
스매시 모드. 아,
난 모르니까 모르겠다.
형, 얘네 둘 중에서 누가 더 세?
근데 다크가
진짜 한 개짜리가 더 센 거 아니야? 경현아?
없네. 야.
엄마, 나 돈 없어.
근데 여기 지금 4개가 있어요.
아, 여기 있어. 난 골랐다, 이거.
아,
그럼 잘 들어. 둘 다 일로 와.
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용돈 없음 이제.
알았지?
뭐?
더 초과했잖아.
이름 뭐예요?
알았지? 한 달 4월 한 달 동안 용돈 없어. 이경현, 특히 엄마가 갔을 때 뭐 사달라 하지 마.
뭐?
너 알러지도 지금 생기고 안 좋다. 아토피도 그치?
응.
네.
아, 나도 그럼
베이의 용돈을 걸겠습니다.
응? 어?
랜덤 부스크 사고 싶은데.
그럼 얘도 이렇게 사라. 아까 그 빨간색이나 이거랑 이거랑 사면 되잖아.
응.
네.
그렇게 할까?
얘한테 얘랑 여기 중에 하나한테 지금 살 건데.
이거랑 이거랑 사면 되잖아.
아, 저는 하나 뽑겠습니다.
그러면 나는 용돈 있지. 나는 그래도 3만 원 안 넘는데.
아니다, 3만 원 넘는다. 이거 해줘. 이거 얼만데?
12,300원.
이거 랜덤. 그래 봐라. 그러면 30,300원.
300원 넘네.
그래.
네, 얘를 하나 가졌습니다.
아,
이제 네.
됐어?
응.
어, 견이 진짜 잘 생각해봐.
네, 저는 됐습니다.
어.
나도 그럼.
됐어? 님 두 개 돼. 그래도 괜찮겠어?
응.
이것도 그냥 이것만 나왔으면 좋겠다. 맞지? 이거 우리 땡기는 거는 집에 많은데 맞지?
괜찮아. 가자.
저는 이제 계산하러 가겠습니다.
아, 나 형 바로 이거 뜯어볼 거야. 형 안 해?
아, 야, 이견현 일로 와봐라. 니 뜯었는데 만약에 또 안 좋은 거 나오면 니 또 막 짜증 낼 거잖아. 형아 거 더 좋은 거 나오면.
네, 일단 갑시다.
너 빨리, 아니 견현이한테 그 다짐 받아야 돼. 안 가면 또 막 짜증 낸다고 니 거 돌라고.
네.
아. 근데 형 다른 애 나오면 어차피 나한테 줘야 되는데.
니도 빨리 말해. 그 말을 해.
형 발키리 종류밖에 못 갔잖아, 영화는.
아니, 베이는 내가 진짜 공명 다 준다 했다.
오, 그럼 왜 했어?
됐어 그러면.
네, 저는 됐습니다.
견현아 니는 이거 니가 이거 싫어하는 건 어떤 건데?
아, 저는 마음에 사실.
어떤 게 안 나왔으면 좋겠어?
네, 일단 저는
아씨, 좋겠다, 맞지?
가디언 키르베스.
그래서 너무 어떡하지?
안 나와.
누구요? 누구?
사실 발키리.
아, 이걸 뜯어볼 수가 없네.
저는 일단 드래곤 플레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이거 제법 무겁네 지금. 나 레어 2 나왔으면 좋겠어 여기서.
그니까요. 저도인데.
승현아, 견현아, 저기 책 있는 데가 좀 앉아 있을래 너가?
왜요?
엄마 우유하고 좀 사올게. 국수하고.
아, 저 지금 계산하고 싶은데.
아, 그럼 계산하고 그러면 너가 저기 나가서 앉아 있을래?
네, 그럼 뜯으면서 있을게요.
나 왜 이래 갑자기 무겁지? 비트코 쿡하는 것 같은데 무거워서 그래.
아, 일단 레어는 무겁긴 한데.
제발 레어 걸리기.
아,
아 제발 rare rare rare.
진짜 레어 걸리면 진짜 축복이죠.
안 그러면 비트코 쿡하는 밑에 거만 제타 드라이브였다면.
네. 일단은 행운을 빌어보죠.
아, 나 이거 살까? 5만원짜리.
아유, 뭐.
이거는 좀 이따 할 거고, 일단 꿈에 있습니다.
그래가지고 현질할까? 엄마.
어, 싫어, 싫어, 싫어.
하나 꿈에.
개인 편집. 나 그냥 이거 안 하고 개인 편집을 할 수 있어?
그냥 제나가 사는 게 더 낫겠지?
네, 아직 한 명 더.
그래. 어우.
형 무게 줘봐.
네, 이거 두 개를 샀는데 상당히 둘 다 먹습니다. 떨려.
제발 좋은 거, 좋은 거.
네, 제가 오늘 이걸 처음 랜덤팩을 박자는
나 이거 먹고 싶어.
제 건 여기다 딱 두겠습니다. 제게 이렇게 있고요.
카라멜 맛있는데.
니도 같이 먹을래?
동생 건 여기 있습니다.
카라멜 맛있어.
자, 이렇게 놔두겠습니다. <coughs> 네, 조금 기다려보겠습니다.
어쨌든 다른 사람들 나오면 큰일 난다.
네, 좀 이따가 찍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